Can you feel it? 느껴져 high like a big rush of adrenaline. 내 심장의 shot. Come on, give me one shot. One more shot. Come on, give me one shot, shot, shot. Adrenaline. 몸이 떨려와. 전율이 타고 올라. 내게 줘 one shot of adrenaline. Adrenaline. 짜릿한 shot of adrenaline.
네, 여러분.
우와! 오늘은 굉장히 편할 것 같은 느낌이다.
아니 근데 정모 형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하는 거 알아요?
네, 여러분.
아, 형!
나 여기는 내 앞자리에 구정모가 있으면
형 그럼 맨 끝으로 가.
너도 그러고 있는 거 알아?
나는 지금 이렇게만 있잖아요. 근데 구정모는 <laughs> 진짜 딱! 딱 돌고 원진이가 네 하면
정모 형 그냥 항상 대형 쓸 때 끝에 서 있자.
원만한 합의.
어느덧 비티파크 시즌 파이브의 마지막 특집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와, 말도 안 돼. 너무 짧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작진분들께서 힐링 특집을 한번 다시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비티파크에서 힐링 빠질 수 없지.
그래, 성민이 어디 있어? 성민이 살아있어? 괜찮아?
아유, 성민이 끝으로 보냈어. 정모 형이랑 잘 바꿔.
아, 좀 편하게 하겠네. 좀 편하게 할게요.
방해꾼이 없어야 되네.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힐링 메뉴판을 통해서 힐링 품목을 구매할 수 있고요. 중간중간 게임을 통해서 비티를 계속해서 벌어나가는 그런 형식이라고 합니다.
와우.
재밌겠다.
앨런 형 귀여워. 오늘의 팀 같은 건 있나요? 약간 이- 나눠져 있는데.
지난번에 저희 퀴즈왕 특집 했잖아요.
네.
한평사 팀이랑 서훈 팀으로 나눠서 진행이 될 거고 베네핏을 지금 드릴 거거든요.
와.
제발 좋은 베네핏이었으면 좋겠다.
한평사 팀이 그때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한평사 팀- 팀한테는 육백만 비티를 드릴 거고요.
헐.
서훈 팀한테는 삼백만 비티를 드릴
오, 나쁘지 않네.
많이 주네.
제가 그럼 한평사 팀으로 가는 거죠?
원진 씨는 고생하셨으니까 한평사 팀으로 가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육백만, 삼백만이라고 하는데 과연 품목 하나당 가격이 뭐 어느 정도 하는 건지.
그러니까. 가치가 어느 정도가 될지가 궁금하긴 하네요.
약간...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힐링을 하기 위해 힐링 게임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 게임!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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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우리 회의하자, 일로 와.
내가 봤을 때 일단 먹을 거를 두 사람이 시키는 거야.
음.
먹을 거나 두 개씩 해가지고 아마 먹으면 될 것 같고, 내 생각에 우리가 굉장히 심심할 거란 말이지.
놀 것도 있어요?
놀 것도 있어야 되긴 해.
아 형 그럼 우리 침대 같은 거 있으면 침대 하나만 하자. 아니 소파 같은 거.
오케이.
근데 이래놓고 배신하는 거 아니지?
아? 배신할 게 뭐 있어?
장꾸 두 명 있잖아.
배신할 게 없어.
배신자 두 명 있잖아.
딱, 딱 말해. 우리 눈치껏 센스껏 알아서 사, 아니면 우리 딱 맞춰.
센스껏 하는 게.
오케이. 처음에는 센스껏 알아서 사보고 나중엔 이제 점점 필요한 거를 이제 정해가면서.
육백만이야 우리 많아.
와 그걸 형이 얘기하니까 진짜 안 무서운다.
되게 많아.
아 오늘 왜 이렇게 진짜 재민이가 아니야. 아 킹받아.
되게 많아.
얼마씩 써야 되려나?
필요한 것만 사보자.
오케이, 기본적인 거.
근데 우리가 어쨌든 먹을 거를 뭘 사야 될지 그걸 헤어나지 않으면 우리끼리 겹치면 똑같은 거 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가 소파 우선 정하자.
소파. 아니 그럼 나부터 할게. 해도 돼요?
형이 살짝 헤비한 먹을 거를 사고 간식거리를 사고.
내가 갔다 올게.
근데 제일 처음은 믿을 만한 사람 보내는 게 맞아.
아, 내가
아!
아, 형. 앉아요.
알겠어, 갔다 올게.
아!
야, 근데 내가 내가 가는 게 낫지 않냐?
아이!
에이.
러니 형이 갔다 와.
야, 러니 형이 제일 착하고 순진하고 얼마나
평화주의자야. 러니 형이 갔다
빨리 러니 가, 러니 가.
야 먹을 거 진짜 많은데? 형 맛있는 거.
두 번째 사람 가도 돼요?
맛있는 거 진짜 많아.
음식에 눈 팔려가지고 또 우리 막 필수품 안 사고 이러면 안 돼.
그래서 뭐 샀어?
비밀이지.
비밀이야?
난 몰라.
러나 잘했어.
음.
야, 너 계획대로 했어?
어, 난 계획대로 했어.
계획대로 해. <laughs> 빨리 가. 빨리 해.
이런 거 하자면 계획대로 하라고요.
아, 예, 랜덤 뽑기 하려면 어떻게 랜덤 뽑기는 우리한테 말을 해줘. 랜덤 뽑기 하나랑 그리고 이거 쓰면 돼요. 이렇게 제일 랜덤 뽑기.
와.
고민하지 말고 빨리 네가 살려던 걸 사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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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랜덤, 랜덤 뽑기로. 야, 랜덤 뽑기 내가 봤을 땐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야.
야, 랜덤 뽑기 삼십 주고 했는데 쇼파 걸릴 수 있는 거 있는 거야.
그럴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천만.
일단 지금 절대 못 살 거야.
우리 얼마 있지?
돼요?
응?
어? 아 미쳤나봐 이거 진짜.
자꾸 이러면 나 이제 말로 안 해요.
육백만 다 썼나 보다.
파산이야.
박세림이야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둘 중에 누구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밖에 안 했잖아. 너지?
나 많이 안 썼는데. 육백만이 어떻게 두 명에서 한도 초과가나.
많이 안 썼는데 나는.
너 얼마나 산 거야?
아니 다들 배고프다 해서 내가 좀 넉넉하게 생겼지.
벌써 다 썼어?
아니 초과됐대.
저기 안 가길 잘했다. 그냥 다섯 명.
나는 원화의 그 개념이 잘 몰라.
아니 써져 있잖아.
정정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뭘 고른 거야?
아, 일단 보면 알지. 음식 오면 알지.
그래서 이거 다섯 명이 진짜 불리한데?
파국이다 진짜 바로.
뭐 샀어? 일단 우빈이 형 갔으니까 우리끼리 얘기해보자.
야, 소파 하나가 삼백이야?
나 그래서 방석 샀어. 방석 네 개에서 팔십 샀어. 형 음식 뭐 했는데?
짜파게티.
진짜?
그거 하나 했는데.
그거 하나 했다고? 그거 얼마였는데?
별로 안 해. 이십인가 삼십밖에 안 해.
근데 하나밖에 안 샀어?
개수 줬어야 돼.
응.
우빈이 형, 우빈이 형 많이 써도 돼. 음식 맛있는 거 많이 사도 돼.
평소 요리하듯이 큰 손으로 하진 말고.
내가 봤을 때 백만 원 써도 될 것 같아.
그러면 밥이야 면이야?
여기 면이래.
난 밥.
난 면 했어, 밥을 해.
나 진짜 그러면 최선으로 해.
어, 닌텐도가 너무 땡기는 거야.
맛있게, 맛있게.
닌텐도 이거 팩이 또 따로 팔아.
그럼 닌텐도만 사면은 그거 못하나 보다.
아, 뭐하지? 아, 너무 고민되네 이거.
혼자 잘 생각해.
이거 아니냐고. 우리 재밌게 놀자 우리.
노는 거 골랐어?
초과된 거 같은데?
재밌게 놀자.
아, 밥 먹는데 삼십 분?
야, 그냥 남은 돈 다 탕진해라 형준아.
돈이 없을 것 같아. 랜덤 할 돈은 있죠. 저는 랜덤 뽑기 삼십 원 하겠습니다.
난 진짜 딱 오십 썼어, 오십.
나도 딱 오십 썼어.
형 오십으로 닌텐도 샀지?
아니, 닌텐도 야 하려면 게임팩까지 사야 돼, 너 막.
아, 진짜?
그거 그러면 난 백이야, 백.
야, 야!
야.
아니야, 나 아니야.
진짜 에바야.
야, 나는 생각을 했는데 봐봐.
나한테 그래.
예능이잖아. 비티파크에서 이러고 있는 게 솔직히.
내가 그걸 모르겠냐고 내가.
나 믿어.
야, 게임, 게임팩까지 샀어야 돼.
아, 형, 형, 미, 미니 믿어주자.
아, 지금 나한테 왜 그러나. 저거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 내가 여기서 왜 해?
어? 야, 에바다. 너 닌텐도 샀지? 닌텐도 왜 꺼내시는데?
어, 나한테 물어봐. 그 이쪽에 상대에서 꺼냈었잖아.
저기 닌텐도 할 사람이 없어.
파국이다 벌써.
어, 다 했다.
뭐, 뭐 했어?
못 뽑았어요. 뭐 했어요?
형이 스팸에 햇반 두 개.
나도 그거 이거 하려다가 말았어. 통했다.
어, 스팸 플러스 햇반 그걸 두 개 샀어. 그리고 원래는 랜덤 뽑기까지 같이 하려고 이제 머리를 굴렸는데 그게 안 되네.
잘했어. 나랑 통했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십.
아, 남았어?
거기 얼, 얼마 남았어?
우리 탕진했어, 탕진.
아, 봐봐. 여기는 안 돼. 글렀어.
너희, 너, 너희 알려줬어?
우리는
저희는 서로 공유했죠.
아, 우리도 공유하자. 나 오십.
나 오십.
나 한 이백오십.
오십, 백. 이백오십. 어? 삼백오십. 그러면
이백오십?
앨런이 형 이백오십이라고? 그러면 저쪽 백 퍼센트 닌텐도를 샀네.
나 오십.
그러면 삼백팔십에서 어, 사백삼십 남았어야 돼.
사백삼십. 썼네.
그러면 얼마 남았어야 돼?
백칠십 남았지.
근데 내가 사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삼십 더 썼거든?
랜덤 뽑기 했죠?
팔십 썼어. <laughs> 내가 팔십 썼으니까 팔십에서
아, 뭐야?
백사십 남았죠, 백사십.
오케이, 백사십 남았어.
헐.
갔다 오자.
오케이.
야, 소파 뽑아 알아?
오케이.
항상 오른손으로 뽑으면 안 좋았어. 왼손으로 뽑겠어.
그럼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나를 믿어 안 믿어?
못 믿어.
바로 소파.
에어컨 리모컨 살 수 있어요? 여기 여기 끄고 저기 파워 냉방으로 틀어놓게. <laughs>
화원행방이라니 선 넘지 마.
아 뭐야 이게 물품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뭐 상대팀 막 견제 아이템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에어컨 리모컨 살 수 있냐?
아, 아 에어컨 리모컨. <laughs> 파란 등딱지 막.
<laughs>
파란 등딱지. 아이템 하나
초록 등껍질. 바나나 껍질이라는 거.
와! 거북이 등껍질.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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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이게 뭐야 등껍질. 거북이 등껍질이 뭐야?
야, 저거 뭐야?
야!
야!
괜찮은데?
나 진짜 따뜻한 거 골랐어.
뭐예요?
푹신푹신한 거.
뭔데?
인형. 인형, 인형.
아니! 아니 진짜.
랜덤 뽑기 별거 아니야, 없어.
야, 멍 쓸 데 없잖아.
얼마나 쓸 데 있어? 거기 밥 비벼 먹으면 그냥 꿀맛인데.
뭐 저 그릇으로 쓰라고?
어, 밥 비벼 먹어, 밥 비벼 먹어.
야, 저거 줄 테니까 그릇으로 써. 꼭 써.
어, 꼭 줘.
등껍질은 쓸 데가 있지 않을까?
야, 너 뭐 뽑았어?
뜨거운 박수!
야, 야, 부럽다. 야, 등껍질이 낫다.
야, 근데
뭐야 이거? 박수가 차갑습니다.
박수가 차갑습니다.
야, 이제 랜덤 뽑기 하지 마. 와, 냄새나. 맛있는 냄새.
라면 우리 거야, 저기 거야.
라면 샀어?
아, 잘했다.
어, 잠깐만. 젓가락이랑 그런 것도 사야 되나? 수저 같은 거 못 봤는데 그것도 사야 되나?
에이, 그 정도.
아, 수저도 사야 돼요?
수저 체크 안 했어?
어? 설마.
어? 라면을? 라면을?
아니야, 근데 나는
진짜 수저로 먹는 꼴 보여줘요?
이걸 노력구만.
진짜 진짜 걸 보여줘야 돼.
어쩐지 그냥 힐링 줄 리가 없지. 그냥 힐링을.
아니, 나 수저 젓가락을 못 봤는데?
진짜 수저가 있다고?
야, 우리 돈도 남았었어, 심지어.
아, 없잖아요.
아, 없네.
남자가. 있어요?
어? 아니 뭐 어디 막 보험 그거 마냥 겁나 조그만하게 썩어놓은 거 아니지?
아, 여기 있다.
어? 오, 여기 있다. 숟가락, 젓가락.
와, 진짜.
야, 보이지도 않아, 이거.
야, 나 저거 상표 그런 건 줄 알았어.
진짜, 와.
아, 비티파크.
숟가락, 젓가락 써있는 거 봐. 레전드.
우리 합칠까?
짜증나.
아, 비티파크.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이게 뭐야.
아.
아, 힐링이라며!
아니, 진짜 싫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때 힐링 아니야, 딜링이야.
일단 이걸로 먹어야겠다, 우리 이렇게 떠서. 한 명씩.
아, 이게 말이 되냐고.
다음에 그러면 닭꼬치를 사가지고 그걸로 젓가락용으로 쓰자.
오, 그래, 저렇게. 고마워.
좋은 아이디어요?
응.
아, 그래, 그래.
아, 잠깐만요. 잠깐 의의 제기 하나 해도 되나요? 분명히 메뉴판에 스팸의 햇반이라고 적혀있는데 왜 luncheon meat가 보이죠?
Luncheon meat.
이거 용납 못하는데?
이거 약간 기만이지.
약간 이거, 이거 용납 못해.
에헤이.
에 이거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사기잖아.
야, 여기 luncheon meat 광고 들을 수도 있는데 말을 그렇게 해.
형, 왜 그래?
스팸이라면서요.
솔직히 인간적으로 생각해봐. 만약에 분식집 가서 아, 스팸 하나 주세요 했는데 luncheon meat 나와. 그럼 화 나 안 나?
맛있겠다.
난 모를 것 같아.
너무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타임 타임. 이거 젓가락 주세요. 젓가락 주셔야 돼요.
기만이지.
우린 저렇게 되지 말자.
이십만 원 돌려드릴까요? 아니면 젓가락을 드릴까요?
젓가락 주세요.
젓가락 주세요.
두 개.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젓가락 나이스 아이디어 아니야?
메뉴 나온 것 같아요.
닌텐도랑 젓가락이랑 바꿔도 돼요?
닌텐도는 진짜.
아, 저긴 뭘 저렇게 많이 시켰어?
야호. 와, 맛있게 끓여주셨어. 맛있겠다.
나이스 나이스.
할리갈리 누구야? 아, 닌텐도 장난. 할리갈리 안 하는데?
보드게임 제일 비싼 거 샀는데 할리갈리가 뭐예요?
뭐야, 형이야?
형이야?
야, 나는 할리갈리는 제일 싼 거 아니에요? 제일 싼 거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이거 왜 줬어요?
아, 저거 원진이가 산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저기요, 저기.
거기래요.
너, 너 맞구나.
깜짝아, 이걸 시킨 사람이 있어?
너 맞구나.
이게 뭔데?
그럴 줄 알았어, 원진이.
기분 좋게 시작하자고. 아, 파티, 파티 느낌 좀 내자고.
야, 형은 이거 닌텐도 뭐라 할 자격이 없다.
아, 이거. 앉아, 너 라면 먹을 생각하고 산 거구나.
너 라면 이걸로 먹어.
닌텐도 시켰어?
아니, 닌텐도 시켰어.
닌텐도를
아, 누구야?
야, 이거 하나 시켜. 야, 기분 좋게 생각해.
아니.
하나 시켜. 얼마나 이뻐, 이거. 오늘 핑크 핑크. 데코도 하고, 야, 막.
붙이고 와, 붙이고 와.
야, 우리 얼마나 이뻐져? 이러면은 우리 숙소.
어, 어, 붙이고 와, 붙이고 와.
아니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어.
야, 기분 좀 내자. 파티 기분 좀.
빌런이 원진이네, 여기. 라면 잘 샀다, 내가.
어, 앨런 형이 제일 잘했어, 여기서.
야, 우리 이뻐졌는데?
저거 뭐니?
아, 근데 진짜 하려고 고른 게 아니라 궁금해서 골랐어. <laughs> 아, 할 생각은 없었어.
야, 나 그리고 나 안경 다섯 개 골랐는데 안경이 없나 봐, 다섯 개까지는.
야, 인형 그거네, 걔네. 팔 뜯긴 얘네.
와, 또, 또 정확히 이걸로.
야, 팔 뜯긴 애야.
야, 야, 이거 옛날에 걔 아니야?
재활용 잘하신다.
지옥 특집, 지옥 특집 때.
아니, 그 이후로 꼬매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으신 거예요?
자, 바닥에 깔고 앉아들.
야, 너 비티파크 재출연 개탔다, 야.
야, 이거 어떻게 먹냐고 면이 안 딸려오는데.
국물 다 먹고 면 먹어야 돼.
아, 좀 시켜봐.
<laughs> 뜨거워.
젓가락 한번 쓰게 해드려요?
네.
어.
거기 돈 남았나, 여기?
돈을 가져갈라 그래.
아니면 저기 라면 한 그릇이랑 젓가락 하나를 바꿀래?
어? 라면 한 그릇에 젓가락 드릴게요.
돈 더 벌어서 사는 게 낫지.
어떻게 하실래요?
응.
잘 협상해.
야, 우리 처음이자 마지막 협상 시도야.
이걸로 하면은 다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상관없어.
야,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은데?
오케이. 그러면 가자.
가자. <laughs> 닌텐도랑 어때?
가자.
와, 세림이 형 잘 먹는다.
음. 거기 방석 같은 건 안 샀어?
안 샀어.
나 같으면 소파부터 일단 하나 사고 들어갔겠다.
돈이 있어도 쓸 줄 모른다니까.
유후!
대박!
감사합니다.
어, 나이스. 와, 케첩 서비스까지?
그림이 이게 뭐냐고요. <laughs> 이러고 있잖아. 아, 이게 뭐냐고.
원하던 그림이야, 비티파크가.
그거 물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죠? 아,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와, 물은 주네, 그래도. 병 주고 약 주고 그냥.
야, 그냥 이거 하나 주고 젓가락 받아도 되겠는데?
아니, 이거, 이거 잠깐만, 이거 부사면 안 돼?
아, 참아 참아 참아. 이거 물물 교환하는 거 어떻습니까?
물물 교환?
근데 이미 썼어.
한 번 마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야, 물물 교환. 아, 이게 더 시원해 보여.
야, 이게 더 시원해 보이는데?
뚜껑을 안 주셔. 뚜껑.
아, 뚜껑, 뚜껑 어디 있어?
아, 뚜껑 주세요.
아, 근데 너무 왔으니 우리 거 아닙니까?
쓰고 있어, 뚜껑.
아니, 다시.
야, 뚜껑으로 먹고 있어.
왜, 왜 진짜 하는데?
야, 뚜껑으로 먹고 있어.
손해도 이득도 아니네요.
젓가락 따위 필요 없다.
형은 무인도에 가서도 할 수 있어요.
아!
뭐예요? 우리 무슨 게임 하려고 왔어요? 우리 거북이.
오, 오, special 엠씨 등껍질입니다, 여러분.
터틀햄.
<laughs> 네, 첫 번째로 저희가 비티를 걸고 해볼 게임은요, 비티 이마 경매.
아, 근데 일단 정모 구 적을 거니까 구는 일단 먹고 들어가야겠다.
<laughs> 정모 구.
지금 바로 적으면 돼요. 잘 생각을 해서 숫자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었습니다.
아, 난 희생했다.
확실해요?
어, 나 희생했어.
설마 구 적은 사람이 있겠어?
민씨 왜 오를 적으셨어요? 오 정도면 이길 것 같아요?
아니, 같은 팀이잖아.
아, 맞네요. 미안해요. <laughs>
아, 그만해. 나대지 마요.
어, 안 바꾸세요?
네.
<laughs> 제가 진짜 민희가 오여서 오를 말했을까요?
네.
네.
심리전을 잘하네요, 역시.
조금 이게 쫄린다.
아, 세림이 형한테만 안 맞으면 돼. 아.
자, 그러면 제가 하나씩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거 아무도 안 적었을 것 같아.
아니야, 구 무조건 적었어.
자, 아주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왔어, 나왔어.
흥미진진한가요?
재밌고 재밌는 결과가 나왔어요. 일 등은 좀 많이 맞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무서워, 하지 마.
가장 낮은 숫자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숫자 성민 사.
아이씨, 진짜?
아니, 사가 왜 나오냐고.
야, 너 뭐야?
겹칠 줄 알았지.
아, 너가 일 등일
아니, 근데 아직, 아직, 뭐가
그래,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뭐가 겹쳤는지는 안 나왔으니까.
어. 자, 지금까지 성민 일 등이에요.
네, 저 일 등이에요.
자, 다음 민희의 오.
오, 괜찮지 않아?
아, 근데 오가 안전빵이긴 하지.
지금대로라면 민희가 성민이한테 다섯 대 맞는 거예요. 자, 다음 낮은 숫자.
아, 제발.
형준의 육.
됐어, 됐어.
나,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 칠, 팔, 구일 거야.
사, 오, 육 뭐야?
야, 육은 겹칠만 하거든.
어, 육은 겹칠만 하지.
그리고 태영의 육.
아! 괜찮아! 오가 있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그거 구 아니야?
육이에요, 육이에요.
육이야, 육.
여기서부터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아, 너무 떨린다잉.
아, 그러면은 진짜 우리도 대단한 게 일, 이, 삼 아무도 안 쓴 거야.
일, 이, 삼을 누가 써? <laughs> 바보도 아니고.
어, 야, 예감이 좋은데?
앨런의 팔.
어, 런짱 할 수
팔 좋았다. 팔 좋았다.
세븐이 없어, 럭키 세븐이?
아야, 그럼 나머지 다 구라는 거 아니야?
이제 세 개가 남았어요.
팔 아니면 구지.
제발! 제발 다 겹쳐라.
우빈의 구.
와, 아직까지 우빈이야.
아니야, 아니야. 상대는 구정모야.
구정모 무조건 구지.
세림의 구.
와, 야, 팔 누구야? 앨런이 형.
과연
여기서 구정모가 구 적었으면은 앨런이 형이 그냥 이기는 거고, 만약에 구정모에서 팔 적었으면은 거야.
민희가 이기는
내가,
민희가 이기는 거야.
어, 그럼 우리 둘 다 우리 팀이네? 우리 어차피
야, 우리는 물 건너 갔네.
그는 어? 구정모였습니다.
와, 앨런이야!
와! 우리 겹살 먹자!
삼겹살! 삼겹살!
어떻게 행운의 숫자 칠이 없냐?
그니까. 앨런 형 누구한테 맞아야 돼?
민희한테 여덟 대 맞아야지.
아, 근데 같은 팀이네. 같은, 같은 팀은 내가 어, 굳이 세게 때릴 필요가 없죠.
어, 착해.
근데 예능인데.
말만 그렇게 한 거지.
아, 근데 구정모는 진짜 화나는 게 예상을 빗나가질 않아.
<laughs> 야, 정모는 이런 숫자 숫자 했을 때 절대 못 피해.
그거 우빈이 형이 구를 썼다는 게 더 신기하다. 같은 팀 견제한 거야?
같은 편인데 계속
구정모가 삿대질 하지 마. 왜 자꾸 이렇게 해, 너?
아니,
뭔데? 너 못해? 너 못해?
견제.
너 못해?
같은 편인데 견제.
어우 유치해, 어우 유치해.
빨리 때리세요.
뭘로 때려?
어? 어? 그럼 제가 맞을래요. 막 이래.
어?
어, 근데 나 진짜 때려야 돼?
Yes, 여덟 대 가세요. 하나, 어, 하나.
아, 기분 나빠, 내가.
와, 이거 안 아픈데 기분 나쁠 것 같아.
한 대 덜 때렸어.
아, 때렸어.
별로 안 아프겠다.
아.
아니, 아프진 않은데 기분이.
기분이 조금.
아니, 같은 팀이니까.
기분이 좋은데? 야, 삼백만 비티 따는데 기분이 좋은데?
아, 좋아,
삼백만 원, 삼백만 원.
너무 허무하다.
한 판 더 해요?
백만 걸고 하는 거 어때요?
그거밖에 안 돼요?
백만 해, 백만.
야, 우리 이거 백도 못하면은 이십밖에 안 남았어, 우리. <laughs> 다음 턴에 살 수 있는 거 없어.
야, 견제하지 마, 이번에는 견제하지 마.
할 거야. 나 무조건 구 쓸 거야.
야, 아니면 정모 형 구 쓸 거 아니까 정모 형 이기게 해서 나 한 두 대만 주라.
어, 괜찮다.
어, 그것도 괜찮아.
다 일 써줄게.
아니면은 그냥 구정모가 구 쓸 거 아니까 다 그냥 똑같이 낮은 숫자 고르고 세림이 형 팔 쓰게 시킨 다음에 정모 여덟 대 맞고 우리가 백만 비티 가져가면 오히려 좋아.
괜찮네. 우리 백만 비티 주고 때릴까?
야, 야.
아니, 왜냐면 이쪽 팀 이미 삼백만 가져갔잖아.
가져갔지.
세림이 형, 구정모 딱밤 여덟 대 백만 원 어때요?
좋지, 좋지.
괜찮은데?
정모 형, 한 번만 이상하고 구 써봐.
좋아.
아, 근데 이렇게 말해도 이 형은 구를 쓸 수밖에 없어.
구정모가 만약에 구 또 쓴다? 그럼 난 진짜 구정모 인정이야.
아, 진짜 그렇게 할 거야?
아니야, 우리 그냥 재미로 해보자 한번.
재미로 때리자고요?
나는 진짜 그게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진짜 나 때리고 싶은 거야?
드디어 맞는 거 보는 거야?
아니, 솔직히 구정모 한번 맞게 하자 진짜로.
맞는 게 보고 싶어?
나 진짜 너무, 나 너 너무 보고 싶어.
나 우빈이 형도 맞는 거 보고 싶긴 한데.
나, 난 둘 다 맞았어.
둘 다 맞았으면 좋겠어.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 왜 그래?
야, 야, 너 자꾸 삿대질 하지 말라 그랬지.
왜 그러냐고.
야, 자꾸 사...
야, 너 구 썼냐?
알바야?
너 칠 썼으면 이제 앞으로 칠 정모라고 부를 거야.
자,
어때 어때 완자 리뷰 살짝 해줘.
파국이에요, 파국.
파국이야?
자, 가장 낮은 숫자인 앨런의 이.
런짱?
이. 진짜 내가 맞는 걸 보고 싶었구나.
자, 다음은 형준의 육.
와, 이 다음이 육이야.
무난하게 했다.
성민이의 칠.
어. 성민의 칠. 좋아, 성민아 잘했어. 높게 쓰는 거야, 이렇게.
다음은 태형의 팔.
야, 태형이 때리겠단 마인드네.
아니, 다 구 아니야, 진짜?
다음은 우빈의 구.
다 구야? 와, 어, 진짜요?
너는 믿기에 불과했어.
나 믿고 있었다고, 우빈.
근데 너도 구네.
그 정모 구 썼어, 설마?
다음은 민희의 구.
너 뭐야?
그리고 정모의 구.
와, 진짜 넌 대단하다.
이미 끝났다, 우리.
아,
추진력이 상당하다.
와, 여기서 세림이 형이 팔이냐 구냐네.
세림이 형의
저 구 적었을 것 같아.
지금 이대로면 태형이가 일 등이죠.
네.
태형이가 맞냐, 성민이가 맞냐.
둘 다 우리 팀이긴 하네.
형준 씨 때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림의 팔.
나이스! 우리 이기고 안 맞는다.
맞는 거야?
성민이가 맞아야 돼?
어,
성민이가 형준이한테 일곱 대 맞으면.
와.
형준아 알지? 형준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좋아, 좋아!
난 형준이 형한테 잘못한 거 없어.
그거 네 생각이야.
오! 보여줘, 보여줘! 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통영 앞바다의 힘을 보여줘.
잠시만, 잠시만. 잡고 있을게.
갈게요. 일단 한 대요. 두 대요.
어이, 지금 기분
세 대요.
야, 손자국이 남아.
네 대요.
야, 점점
다섯 대요.
야, 뭐가 아파. 하나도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보이긴 해.
이번엔 착 때려줘. 착.
알았어, 알았어. 살살 할게.
야, 달다.
다섯 대, 여섯 대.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야, 이씨.
거북이 더 껍질!
아, 초딩들.
야, 그래도 얻었다, 백만 비티.
야, 그래도 얻었다. 축하한다. 그러면은 이번 게임을 통해서 성팀이 백만 비티를 획득하셨고요. 우리 한평사 팀이 삼백만 비티를 획득하셨습니다.
아싸, 나이스.
구정모 연막작전 성공.
상대 거 가져오기가 있대.
그 랜덤 뽑기? 다 한 명씩 랜덤 뽑기 무조건 하는 거 같아.
저기 일단 백만 원으로 뭐 살 테니까 그거 뭐 뺏으면 돼.
저기가 소파를 살 거 아니야. 그러면 매면 다 랜덤 뽑기를 해서 상대 거 하나 뺏어오기를 뽑아서 그거밖에 답이 없어.
제발, 제발 진짜 뺏는 거 골라 우리가 그냥.
자, 들어갑니다. 따라단 따라단 딴
오! 와! 진짜 실화야?
거짓말, 거짓말.
우리의 젊음은 짧고 이 밤은 길어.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난 빌어. All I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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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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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